그 탈북민으로서 우리 사회에 와서 좀 제가 좀 느꼈던 거는 너무 청년들이 소극적으로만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리허그라는 그런 캠페인 소재를 통하여서 이제 제가 시민들에게 좀 먼저 다가가고 좀 일반 시민들이 탈북민을 직접 앞에서 보고 또 손잡아보고 또 함께 좀 안아보면 더 우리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더 실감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네, 그 지원을 네, <laughs> 하게 되었네요. <laughs> 통일의 듀오라는 사실 엔피오 단체에서 저희가 그 친구들과 함께 제작을 했습니다. 일단 저희 청년들이 함께 좀 앞으로 통일이나 혹은 남북 문제 이런 데에 있어서 좀 공감대를 쌓는 그 노력에 게을리지 않겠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신의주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육이오 터지시고선 내려오셔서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명절 때마다 그 통일 전망대 있잖아요, 임진각에. 거기 가서 그렇게 북한을 망원경으로라도 바라보던 기억이 되게 강하게 남았었어요. 그런 기억을 갖고 이런 영상을, 스토리를 짜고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통일 이런 거에 대해서 평소에 많이 생각해보지 않았던 부분인데 이제 친구 할아버지 얘기도 듣고 이제 직접 뭐 경험한 얘기도 들으면서 이제 이런 통일에 대한 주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 주변도 그렇고 통일에 대해 관, 그렇게 긍정적인 반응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런 고정관념을 탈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번 통일 공모전처럼 논문이나 유씨씨 같은 거를 출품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늘어나면 대학생들도 통일에 대해 더 생각할 기회도 늘어나고 대학생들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가치가 있으니까 정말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비무장지대가 이제 가장 세계에서 지뢰 매설 밀도가 가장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 내에서는 안보적 문제 때문에 그런 지뢰 운동에 대한 흐름이 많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혼자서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우리도 그 지뢰를 해결을 하긴 해야 될 텐데 그럼 그거를 어느, 어느 시점에 어떤 방식으로 해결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해보게 되었고, 이제 그런 질문들이 이제 파편이 모여서 이번 논문 주제가 나온 것 같아요. 상을 타고 나니까 어, 새삼스럽게 그 주제가 더 무겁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통일 논문을 쓰면서 그리고 쓰고 나서 참 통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언제 올지 모르지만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야 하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 저는 본과가 수학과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하고 얘기를 해도 그렇고 사실은 문과 친구들하고 얘기해도 북한이라는 주제 자체가 등장하는 걸 꺼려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 생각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한다고 말하는 것 자체에 거부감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아마 북한이나 통일이라는 주제 자체가 한국에서 너무 정치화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되게 아쉬워서 학생들이 좀 많이 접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전혀 거부감이 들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